우리가 잘 아는 다윗 왕이 적들에게 쫓겨서 도망 다닐 때 하나님께 아주 간절한 기도를 올렸습니다. 이 기도가 시편 109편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다윗이 드린 간절한 기도 시편 109편 4절에서 11절입니다. 함께 이 기도를 읽어보죠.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그들이 악으로 나의 선을 갚으며 미워함으로 나의 사랑을 갚았사오니 악인이 그를 다스리게 하시며 사탄이 그의 오른쪽에 서게 하소서. 그가 심판을 받을 때 죄인이 되어 나오게 하시며 그의 기도가 죄로 변하게 하시며 그의 연수를 짧게 하시며 그의 직분을 타인이 빼앗게 하시며 그의 자녀는 고아가 되고 그의 아내는 과부가 되며 그의 자녀들은 유리하며 구걸하고 그들의 황폐한 집을 떠나 빌어먹게 하소서. 다윗이 자기를 배신한 사람들을 이렇게 떠올리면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나를 배신한 그 사람들, 악독한 주인 만나게 하시고 사탄에게 괴로움 당하게 하시고 재판에 져서 죄인 되게 해주세요. 그 사람들 기도는 하나도 들어주지 마시고 일찍 죽여주십시오. 그래서 그 사람들 자식은 고아가 되고 부인은 과부가 되게 하시는데 죽을 때 남겨놓은 재산이 하나도 없어서 자식들은 모두 거지가 돼서 남의 집에 구걸하러 다니는 빌어먹게 하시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한 거죠. 어떻습니까? 이거 아주 지독하고 살벌한 기도죠. 여러분, 성경에 이런 기도가 있다는 거 알고 계셨어요? 그런데 이 시편 109편은 지휘자의 인도를 따라 부르는 다윗의 시편이라는 설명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내용의 기도를 성가대나 예배에 참석한 사람들이 찬양으로 이렇게 따라 부른 겁니다. 제가 시편 109편으로 이런 설교를 한다면 여러분들은 아멘 하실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마음이 합한 사람이었던 다윗이 드린 기도는 옳습니다. 다윗은 자신을 배신한 사람들이 일찍 죽고 그 자식들은 고아가 되고 부인은 과부가 되고 그 후손들은 거지처럼 돌아다니면서 구걸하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사람들에게 이런 저주의 기도를 할 수 있는 권세가 있어요.
하나님이 선택하고 하나님의 마음에 들어하는 저와 같은 사람을 배신하면 여러분도 이런 저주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주님의 종에게 복종하고 교회에 충성하십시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아무도 아멘 안 하시네요. 단언하건대 이런 설교라는 목사가 있으면 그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이건 기독교의 설교가 아니에요. 이런 설교에 마음을 두실 일도 신경 쓰실 필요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설교는 예수님과 상관없는 사람의 헛소리이기 때문이에요. 성경에 나오는 구절로 설교했는데 왜 이런 설교가 기독교의 설교가 아닐까요? 왜냐하면 기독교인이 성경을 해석하고 전하는 근거와 기준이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입니다. 기독교인은 예수님의 가르침과 십자가 부활의 빛 아래서 성경을 읽고 해석하는 사람입니다. 다윗이 아무리 훌륭한 사람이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해도 그의 말 역시 예수님의 가르침을 기준으로 재해석되어야 하는 거죠. 우리가 다윗이 했던 저주의 기도를 그대로 따라할 수 없는 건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에 어긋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하라 가르쳐 주신 그 주기도문이 우리가 드려야 할 기도의 모범이고 기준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6장 12절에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용서의 기도를 가르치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주기도문을 배운 우리가 같은 입으로 다른 사람을 저주하는 기도를 할 수 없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이 용서의 기도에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용서하는 것에 따라서 하나님도 우리를 용서하신다고 하는 거예요. 인간의 용서가 먼저고 하나님의 용서는 나중입니다. 하나님의 용서가 인간의 용서에 영향을 받는 것 같아 보이죠. 예수님께 맨 처음 주기도문을 배웠던 제자들도 이게 이상해서 질문을 했고, 그래서 주기도문이 아멘 하고 끝나는 14절 15절에 바로 추가 설명이 있는 겁니다. 마태복음 6장 14절 15절을 읽겠습니다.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예수님께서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는 네가 다른 사람 잘못과 허물 용서하느냐 안 하느냐를 보시고 너의 잘못을 용서하기도 하시고 안 하시기도 하신다.
이 구절만 보면 하나님의 용서보다 인간의 용서가 먼저고 인간의 용서에 따라서 하나님의 용서가 좌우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용서받고 구원받는 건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한 결과인가? 나한테 죄 지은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면 나 천국 못 가는 건가? 이런 의문이 들게 되죠. 그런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기도문에 나오는 이 용서의 기도, 용서의 말씀은 구원에 관한 가르침이 아닙니다. 구원에 대한 지침이 아니에요. 우리가 다른 사람 용서해야 죄사함 받고 천국 간다, 이런 뜻이 아니라는 거죠. 주기도문을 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이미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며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길 바라면서 일상에 필요한 일들을 하나님께 공급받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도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몸을 가지고 다른 사람과 똑같은 약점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갈등과 싸움이 있고 죄와 잘못으로 관계가 어긋날 수 있죠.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이렇게 어긋난 관계를 되돌릴 수 있는 세상과는 다른 방법과 힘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용서인 것입니다. 성경에서 용서에 대해 가르치는 다른 구절들입니다. 골로새서 3장 14절입니다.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에베소서 4장 13절입니다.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함 같이 하라. 용서하라는 명령을 들은 사람들의 공통점은 이미 하나님께 용서받은 사람이라는 점입니다. 용서에 관한 여러 말씀들을 비교해 보면 용서는 우리가 천국 가는 방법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이 이 땅을 살아가는 방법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용서받아서 넓은 마음으로 다른 사람 이해하고 용서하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돼요. 그런데 이렇게 용서 못하는 나를 포기하지 않고 이끄셔서 내 삶에 드러나는 용서를 통해서 이 세상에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이 드러나기를 바랍니다. 이런 소망으로 기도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6장 12절에 그 죄 지은 자로 번역된 그 헬라어 원어는 오페일레테스라는 단어인데, 이 말의 원래 뜻은 돈 빌린 사람, 빚진 자, 채무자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생각해 보면은 나한테 돈이나 물건을 빌려갔다고 다 빚진 자가 되는 건 아니죠. 나에게 100만 원을 꿔갔는데 얼마 뒤에 그 사람이 100만 원 꿔갔던 거 갚으면서 잘 썼어, 이러면 그 사람은 나한테 빚진 사람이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나한테 어떤 잘못을 했는데 얼마 뒤에 내가 잘못했어, 미안해, 이렇게 잘못을 뉘우치고 사과한 사람은 빚진 사람, 나에게 죄 지은 사람이 아니에요. 오히려 이런 일을 계기로 우정이 더 깊어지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또 경우에 따라서는 잊어버려도 되는 빚이 있습니다. 제가 아는 권사님의 교회에서 부흥회를 했대요. 유명한 목사님이 오신다고 해서 그 옆집에 오랫동안 교회에 나가지 않던 분이 있어서 이분을 이렇게 권유해가지고 함께 부흥회에 참석하셨답니다. 이 설교가 끝났는데 이 옆집 분이 뭔가 은혜를 받았는지 헌금을 내고 싶다고 하면서, 그런데 돈을 안 갖고 왔다. 그러니까 돈 좀 빌려달라 이러시더래요. 그래서 본인이 헌금 내려고 준비했던 10만 원에서 5만 원을 이렇게 빌려줬답니다. 그런데 며칠이 지나도 이분이 헌금으로 빌려간 그 5만 원을 갚을 생각을 안 해요. 그래서 그때 부흥회 때 빌려간 5만 원 왜 안 갚어? 얘기하려다가 생각해 보니까 그 10만 원, 그 5만 원 어차피 그 10만 원 헌금해서 빌려준 거다. 어차피 내가 10만 원 내가 하나님한테 드리려고 했으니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잊어버렸다고 합니다. 나중에 이웃분이 이걸 기억하고 갚으셔서 그 5만 원으로 같이 맛있는 거 사 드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만약에 옆집 이웃이 그 권사님에게 끝까지 돈을 안 갚아도 이분은 권사님에게 빚진 사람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 돈이 내가 꼭 받지 않아도 되는 돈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빚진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나한테 큰 빚을 지고도 갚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이 빚진 사람이에요.
예수님께서 사람이 사람에게 잘못한 죄를 빚에 비유해서 말씀하신 이유가 뭘까요? 빚을 탕감해주는 일과 잘못을 용서하는 일에 공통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나에게 빚진 사람은 나한테 큰 돈, 중요한 걸 빌려가서 안 갚는 사람입니다. 정말 얄밉고 속상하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빚 면제해줘라, 그런 사람 용서해줘라 하시는 겁니다. 너무 일방적인 의무와 부담을 주시는 것 같죠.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빚과 잘못의 두 가지 공통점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빚을 면제해주는 전제 조건이에요. 누군가의 빚을 면제해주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필요한 게 뭘까요? 그 사람과 나 사이에 어떤 금전관계가 있었는지, 언제 얼마를 꾸어갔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내가 어떤 사람한테 너 그때 빌려간 100만 원 안 갚아도 돼? 라고 말했는데 그 사람이 내가 언제? 내가 너한테 무슨 돈을 빌렸어? 난 그런 적 없는데? 이러면요, 나는 그 사람 빚을 면제해주고 싶어도 면제해 줄 수가 없어요. 나한테 돈도 안 빌려간 사람의 빚을 어떻게 면제해 줍니까? 마찬가지로 나에게 아무 잘못하지 않았다는 사람의 잘못은 내가 용서해 줄 방법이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에게 빚진 자를 용서한 것 같이 라는 구절이나 너희가 다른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이라는 구절에는 나에게 빚지고 잘못한 사람이 자신이 빚진 거, 잘못한 것을 인정한다는 뜻이 담겨 있는 거죠. 상대방이 인정 안 하는 빚과 잘못은 용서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 빚을 탕감해주는 일과 잘못을 용서하는 일에는 부유함이라는 조건이 있어요. 예를 들면은 어떤 사람이 100만 원씩 두 사람한테 빚을 졌습니다. 한 사람은 전 재산이 1,000만 원이고 다른 사람은 재산이 100억이에요. 같은 100만 원이지만 전 재산인 1,000만 원인 사람에게는 이 빚은 꼭 받아내야 되는 중요한 돈입니다. 하지만 재산이 100억인 사람에게는 안 받고 잊어버려도 되는 돈이죠. 100억 있는 사람은 1,000만 원 있는 사람보다 훨씬 쉽게 100만 원 빚진 사람을 용서할 수 있습니다.
제 선배 중에서 친구에게 사기당해서 몇 천만 원 손해본 분이 있어요. 이 친구를 저도 아는 분이어가지고 얼마 동안은 이 선배가 저만 만나면 그 제 앞에서 그 친구 욕을 하면서 이걸 어떻게 하지? 막 이렇게 안달복달을 했는데, 몇 년 후에 제가 이제 그 선배를 만나서 그때 사기쳤던 친구 어떻게 됐냐고 물어봤더니 사기친 친구를 잡았대요. 잡긴 잡았는데 내가 그냥 봐줬어 이러시더라고요. 내가 더 잘 됐더라고. 난 그 돈 없이 잘 사는데 그 친구는 너무 어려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만약에 제 선배가 사기당한 후에 사업이 안 돼서 그 사기당한 1,000만 원 꼭 필요했으면 그렇게 못했을 텐데, 자기한테 여유가 있으니까 사기치고 빚진 친구를 그냥 용서할 수 있는 겁니다. 나에게 빚진 사람을 용서할 수 있으려면 물질적인 부요함이 있어야 하는 것처럼 나에게 잘못한, 내 마음에 상처를 준 사람을 용서하려면 내 마음에 부유함, 여유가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너에게 죄 지은 사람을 용서해라, 잘못한 사람을 받아들여라 하는 예수님의 말씀은 부유한 사람에게 빚을 꼭 받아내지 않아도 되는 여유가 있는 것처럼 너희에게도 잘못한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부유함, 여유를 주겠다. 이런 따뜻한 약속이 숨어 있는 겁니다. 앞에서 우리가 살펴본 시편 109편에 나오는 저주 기도를 드릴 때 다윗은 모든 것을 잃고 쫓기는 약한 사람, 자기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이었어요. 또 다윗의 기도로 찬송을 불렀던 그 유대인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노예로 살거나 여러 나라를 떠돌아다니던 내일을 알 수 없는 난민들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에게는 누군가를 용서할 수 있는 여유가 없어요. 부요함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이 드리는 원색적인 저주 기도를 그냥 들으신 거죠. 하나님께서는 복수할 힘도 용서할 여유도 없는 사람들이 드린 그 저주의 기도를 시편에 그냥 기록해 주실 뿐 이 사람들에게 용서를 가르치진 않으셨습니다. 그런 어려움이 있는 사람들에게 용서를 명령하는 일은 어쩌면 피해자에게 용서의 의무까지 지우고 용서할 힘이 없는 사람에게 죄책감까지 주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빚을 탕감해 줄 수 없는 가난한 상태, 용서할 힘과 마음이 없는 메마른 상태로 그냥 두지 않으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부유함이 뭡니까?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되어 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를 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부유한 사람으로 이 세상을 살게 하는 보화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아버지 되어주셔서 우리를 용서할 수 있는 사람, 나에게 죄 지은 사람, 잘못한 사람을 받아들일 수 있는 부유하고 여유 있는 상태로 이끌어 주십니다. 그 은혜에 힘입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을 믿는다는 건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이신 것을 믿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시고 아버지는 자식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용서하라고 하신 것은 그 용서를 통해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이신 것을 우리가 경험하고 복수나 미움보다 용서를 통해서 더 좋은 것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죠. 용서의 목적은 어떤 악한 사건과 피해를 과거로 만들어서 아픈 과거가 우리의 현재를 잡아먹지 않게 차단하는 겁니다. 다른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에는 과거의 상처와 고통이 현재로 들어와서 그 삶을 파괴하지 못하도록, 상처 준 사람이 만든 그 과거에 붙들려 있지 않도록, 내가 늘 피해자로 남아있지 않도록 우리에게 다시 시작할 힘을 주시겠다는 약속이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또한 아십니다. 용서가 아주 어렵고 그 용서를 실행하면서 우리가 괴로움을 겪을 수도 있다는 걸 아세요. 예수님께서는 용서하는 일이 우리에게 시험이 될 수 있고 이 세상에 용서를 악용하는 사람들이 있는 걸 아셨습니다. 그래서 용서에 대해서 가르치신 후에 예수님께서 덧붙이신 기도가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입니다. 용서라는 시험에 들지 않기를, 용서하는 과정에서 너무 아프고 슬프고 억울한 일이 없길 바라시고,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악한 일을 당하거나 교활하고 비열한 사람들에게 용서하는 선한 마음이 이용당하지 않기 바라시는 거죠.
사실 용서는 혼자 감당하기 아주 어려운 무거운 십자가입니다. 용서는 큰 돈을 빌려주고 못 받는 것처럼 억울하고 답답한 일이고, 잊을 수 없는 죄를 잊고 용서할 수 없는 걸 용서하는 불가능한 일이죠. 그래서 용서는 언제든지 시험이 되고 악한 사람들에게 이용당할 수 있는 위험한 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교회라는 공동체를 주셨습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기도, 용서의 기도를 함께하는 공동체이면서 용서라는 싸움에서 실패한 사람들이 모여서 다른 곳에서는 말하기 어려운 상처와 슬픔, 용서하지 못하는 사정을 털어놓고 함께 분노하고 가슴 아파하며 주님의 기도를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용서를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용서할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얻게 되고 내 능력이 아닌 용서, 하나님의 은혜인 용서를 경험하고 과거의 슬픔과 악에서 벗어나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주사랑교회 성도님 여러분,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이 기도에 진심으로 아멘 하고 응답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다행스럽게 예수님께서 당장 용서해, 한 달 안에 용서해, 1년 안에는 꼭 용서해, 이렇게 이 기도에 시간의 조건을 두지 않으셨어요. 우리 마음에 용서할 수 있는 힘이 자라고 과거의 사건과 기억이 숙성될 수 있을 때까지 기다리시는 거죠. 교회는 용서를 강요하는 공동체가 아니라 용서할 수 있는 힘을 얻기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기다리는 공동체입니다. 용서의 기도가 있는 주사랑교회, 용서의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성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용서의 시간을 우리가 함께 기다리고 만들고 맞이할 수 있기를 마음 다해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용서는 우리 인생에서 가장 어려운 숙제 같아요. 우리에게 죄 지은 사람 생각하는 일, 다른 사람이 나한테 잘못했던 일을 기억하는 것, 그 자체가 참 고통이고 외면하고 싶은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용서를 명령하셨으니까.
용서할 수 있는 힘과 과거의 잘못된 관계와 기억에서 벗어날 수 있는 새로운 관계와 사건도 주시기를 간구하시겠습니다. 용서라는 말과 함께 떠오르는 어떤 사람의 이름이 있다면 그 이름을 하나님께 아뢰면서 우리를 사랑과 화해의 길로 인도해 주시기를 간구하시겠습니다. 우리에게 용서할 수 있는 힘과 용기가 자랄 수 있는 시간 주시기를 기도하시겠습니다. 또한 우리 주사랑교회가 그 사랑과 화해 공동체로 역할할 수 있게 되기를 간구하시죠. 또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또 10월이 시작됩니다. 이 10월에 우리 성도님들이 평안하시고 이 좋은 날씨와 이 시간들 기쁨으로 맞이하게 되시기를 함께 기도해 주세요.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고 우리 마음속에 있는 싶은 어려운 일들이 있을 때 주께서 은혜로 가여 주셔서 한 발 나아갈 수 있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바늘 하나 꽂을 데 없이 작아질 때가 있습니다. 누군가를 생각하고 원망하고 기억하는 일이 괴로울 때가 있습니다. 주여, 우리의 마음이 상처와 슬픔과 분노가 있을 때 그 미움과 분노로 사로잡혀 그 안에 살지 않도록 우리 귀한 성도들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속에 미워하는 관계들이 우리 삶을 차지 않도록 주시옵소서. 주여, 주께서 우리를 세상 어려운 길로 부르셨습니다. 아버지, 은혜 없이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특히 우리가 용서할 수 없는 자들이라는 거 주께서 잘 아십니다. 우리는 늘 내가 보고 나의 욕심, 내 중심 안 하고 살 것 같은 사람들이구나. 주여, 우리 귀한 성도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